선서. 검찰총장에 취임하게 된다면 혼신의 노력을 다해 국민과 함께하는 검찰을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
순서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의사진행 발언을 신청하신 위원님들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야당은 국민도 아닙니까? 예? 말로만 국민 국민 하는데 그 국민이 요청하는 자료는 왜 안 내놓는 겁니까? 그리고 제일 핵심적인 증인은 지금 도대체 어디로 간 겁니까? 그 용산 전 용산 세무서장 비리 사건을 그 뒤에서 비호했다는 의혹이 점점 이렇게 커지고 있는데,
윤석열 청문회인지 윤우진 청문회인지 모를 정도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요. 윤우진에 관해서 관련이 있다는 내용이 뭐 단서라도 있거나 근거도 있으면 후보자 관련 있는 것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후보자 관련 없이 추, 추정과 추측 또 상상 이런 것만 가지고 해서 뭐 이것저것 다 내놓으라고 해가지고요. 청문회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병적기록부상에 팔십이 년도 당시 어, 좌완 우완이 영 점 팔, 영 점 일로 부동시 면제받았는데 그것이 그 당시에 어떤 연유로 면제를 받았는지를 좀 더 명확히 알기 위해서.
그 양정철 민주연구원장과 그 언제 어디서 모임을 했는지 어, 이와, 이와 같은 구체적인 자료를 주시고요.
후보자는 뭐 나와 무관한 일이라고 그것은 아내 회사와 기업 간의 거래라고 얘기를 하실 수 있겠지만.
의사진행 발언은 우리 회의를 원만하게 운영하기 위한 필요한 최소한의 내용을 가지고 진행이 돼야지, 사실 우리 인사청문회에서 다뤄져야 될 본안들이 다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배우자 관련된 협찬을 받았는데 뭐 자료가 어쩌고 하는데 그 배우자 관련 회사가 협찬을 받은 게 아니에요. 그 팩트 자체가. 협찬을 받은 회사는 언론사입니다. 그 배우자 회사는 그 언론사하고 같이 주관을 위탁받아서 운영한 회사에 불과한 거예요. 그 다음에 조금 전에 그 윤 전 서장 관련된 무혐의 그 불기소 처분 관련해서 이거를 지금 검찰총장 후보자한테 달라고 하는데 이천십오 년 이월 달에 검찰에서 이게 불기소, 그 무혐의 결정 내린 겁니다. 그 당시에 불기소 처분을 한 법무부 장관이 황교안 장관이에요. 자, 그러면 왜 그 윤 전 서장을 불기소를 했는지, 아니 부장검사의 형인데, 친형인데, 그리고 맨날 언론에 나왔어요. 검경 간의 갈등으로 맨날 언론에 보도가 됐어요. 그러면 그 당시에 지검장, 아니 총장, 그리고 특히 황교안 장관이 판단을 했을 거 아닙니까? 판단해서 무혐의 처분을 한 거면 그 황 대표한테 가서 여쭤보세요. 왜 무혐의 처리했는지 그때.
네.
의사진행 발언이나 하라고!
계속 이렇게 중간에 끼어들 거예요 지금?
야당.
뭘 조목조목 따지면서 남의 의견이 얘기한 거에 대해서 본인이 무슨 평가할 지금 있습니까?
아니 이거 법사위 이거 오랜만에 오셔서 잘 모르시는 모양인데 발언할 때는 존중해 주는 겁니다.
한국당이나 민주당 공이 국회 선진화법에 검찰 고발이 돼가지고 수사를 받지 않고 기피하고 있는 의원들이 언론에서는 열두 분이 있다고 그럽니다. 위원장부터 해당이 됩니다.
박지원 선배님께서 이 청문회에 찬물을 끼얹는 동료 국회의원에 대한 모욕적 언사에 대해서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어서 의사진행 발언을 합니다. 고소 고발을 당했다 그래서 국회의원의 본분인 청문회와 법안심사, 예산심사를 제척돼야 되는 이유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당은 고발당한 사람들 다 빠지면 할 사람도 없어요. 오십 몇 명, 어, 고발돼가지고 할 사람도 없어요.
어, 이제는 모든 어, 그 의사진행 발언과 자료 제출 요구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